아이 좋다.
아, 낚싯대가 너무 쉬워. 네, 최고인데. 자, 뒤에 가다가는 여 올라타 칠로 가버리고 뒤를 잡으면은 영 점 이 삼.
광어! 오! 광어, 광어 나르다.
에이, 또 우럭인게비요.
바다의 왕자 우럭귀신.
아, 안녕하세요. 우럭귀신입니다. 오늘 오월 십육일 토요일이고요. 어, 오천항에서 푸른바다 타고 어, 생새우 외수질 나왔습니다. 오늘 팀고스트 회원분들 어, 스무 명, 어, 스무 명이서 독배 나왔고요.
바닥 찍고 한 바퀴는 감고 계세요.
어, 오늘도 한번 재밌는 시간 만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군이 보이는데 입질을 안 하네. 딱 바닥 찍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한 바퀴를 꼭 감고 계셔야 돼. 자, 좌측 진입 전입니다. 자, 스타트.
자, 이날 물때와 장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육일 물때는 무시고요. 고조차는 이백삼십에서 삼백. 첫 번째로 로드는 오버스트 카즈미 제품이고요. 릴은 라이거 삼십 도요 제품이고요. 라인은 이오팔합사 서픽스 제품이고요. 봉돌은 시카의 야광 사십 호 봉돌 카즈미 제품입니다. 쇼크리더는 매지 않았고 채비는 외수질 채비였고 미끼는 생새우와 빨간 오징어를 쓰고 있습니다.
자, 광어 좌측에서 터졌어요. 큰 거 한 육자 되는 거. 그 우측에 올 수 있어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잘 들려요? 잘 들리나요?
자, 그물을 피해서 살짝 넣습니다.
고기는 오늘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어요. 포인트들은 나이스! 뒤에도 나오고.
어, 시야 좋아, 그거. 낚싯대가 그런가, 원래?
오!
연질대요?
오, 우럭, 우럭 하나 나왔어요.
시야 좋아요?
선, 선장님 목소리가 좋아요.
자, 나타님, 저는 내일 안면도, 안, 안면도겠죠? 안마도가, 안마도예요? 안마도? 안마도 농어가요. 몇 바퀴가 정석입니까? 농어는요, 그 어초, 오, 어초가 있으면 그 어초에 반, 반 약간 위. 그러니까 선장님이 어초 높이를 얘기를 해주면 그 어초에 딱 반 살짝 위. 거기가 농어 포인트입니다. 아마 선장님이 바퀴수 알려드릴 거예요. 세인어님 광어 좀 잘 나오나요? 예, 광어 잘 나오고 있어요. 뭐 사이즈는 한 사십짜리, 사십짜리 안팎인데 잘 나오고 있어요. 근데 아직 수온이, 수온이 낮아갖고 이 새우가, 새우가 바다에서 아직 못 살아, 못 살아 있어. 바다에 들어가면 뒤져요.
포인트에 들어와 있습니다, 사실. 채비 손실 너무 심할 것 같아요.
에이,
빨리 가봐요.
빨리 감으라고 얘기 좀 해주지. 에이,
여기에 밑에 그물이 뭉쳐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는. 여기까지 내리면 안 되겠네.
선장님 빨리 좀 얘기 좀 해줘요. <laughs>
자, 이번에 그래도 몇 마리 나왔으니까 한 번 더 올려볼게요.
아, 못 잡았다고요. 저 못 잡았다고요. 에이, 꽝이다. 아, 정영환님 비는 안 와요. 비가 지금 이슬비 내리고 있어요. 이슬비. 뼈. 은펄님 주중 동출 해주세요. 아, 진짜? 은펄님 이십이, 이십일 일.
우럭귀신 사장님,
야, 네!
까이는 게 뭐냐고 손님이 나한테 전화 와서 물어보는데 뭐냐고.
<laughs> 아, 제 방송 보고 계신데요?
까이는 게 뭐냐요?
아, 미치겠다. 까는 게 뭔가요? 까는 게, 깐, 깐다는 게 이제 약간 비속어인데, 이, 챔질, 이렇게 깐다. 아, 나 그, 그거예요, 그거. 지금 저만 못 잡고 있고요.
까인 전 육자는 안 나왔지 아직?
여, 여기, 여기, 저기 다, 다 나오고 있어. 다, 다, 다 잡아요, 다 잡아요. 어, 이수정, 메롱 한번 해주세요. 그래, 메롱. 주위에 다른 메롱 안 보이네요. 네, 다 쫓아냈어요. 바다 안 추워요. 신정수님, 네, 바다 안 추워요. 약간 추워요. 차영근님, 일하다 짬나서 라방 들어왔어요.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엽기자두님, 오늘 다 집에 모감? 오타 장렬. 최금수님, 비 오시나요? 비가 안 오세요. 빨리 좀 잡아줘요. 현기증 납니다. 그래. 엽기자두님, 좋아요 안 눌렀다. 어, 그래. 그런 식으로 해봐. 어, 자두형, 그런 식으로 해봐. 아, 새우 갖고 와야겠다. 상현이 형, 형 몇십 마리 잡았어요?
삼백, 오백 마리?
삼백, 오백 마리?
바닥 찍자마자 두 바퀴 감고 올려 내려갑시다.
자, 다른 데 좀, 다른 데 좀 보러 갑시다. 다른 분들 얼마나 잡았는지.
여기 강화 포인트예요.
광어 포인트랍니다. 어, 자두형. <laughs> 우럭귀신님의 사랑입니다.
자, 진입하고 있어요.
오케이.
입질합니다. 고기가 있으면.
어, 히트! 가열이 형.
자, 옆에 히트. 광어 아니죠? 우럭이에요?
놀래미 같아요.
자, 좌측에
버려야 될 놀래미 같아요.
히트, 그렇지.
새 생명을 득하셨습니다.
자, 버릴게요.
<laughs> 버릴게요. 방생, <laughs> 놔줄게요.
방생하겠습니다.
저희 우리 가수 추가열님, 추가열 형님이세요. 광어?
뒤에도 히트.
오, 저기, 저기, 빨리 가세요.
뭐야, 뭐야, 광어요?
어우, 뭐 막 나오네? 어우, 얘는 팔천구백 원이래요. 얘는, 얘는 작다. 얘는 불쌍하다. 나, 놔주세요, 걔는. 걔는 놔주세요. 누가 히트야, 또? 아, 히트! 어, 광어 같아.
자, 양쪽 뒤에도 히트.
아, 우럭이래. 우럭이다, 우럭. 아, 우럭 사이즈 좋아.
뭐야,
뭐 또 어디야, 또, 또 어디야? 자, 우럭.
놀래미?
여긴 놀, 놀래미 땡! <laughs> 자, 광어 나오고. 자, 우럭. 형님! 형님, 형수님 이거 안 보고 계시나?
우리 와이프 보고 있어.
보고 계세요? <laughs> 우럭, 우럭 들어줘야지. 우럭, 우럭 들어줘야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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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어, 막 나오네. 어우. 여기는 방생이었고, 여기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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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입니다.
누가 광어야? 아, 광어. 아, 재석이가 광어.
자, 한 번 더
자, 유성이.
저는 우럭 나왔습니다.
하겠습니다.
야, 떠오르는 샛별, 유성이.
아, 감사합니다. 일곱 마리 했습니다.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아, 씨. 한번 볼까? 어, 큰 건 다 어디 갔냐?
사장님, 광어 하나 나왔어요?
아, 어창에 넣었다고?
옛날에 이렇게 많이 나왔던 자리인데 그러네.
자, 우리 동탄 언니. 동탄 언니 나왔다, 동탄 언니.
수정 오빠 놀래미만 잡았어요, 나도.
<laughs> 이수정님 말이 없다, 야. 너, 너 딱 얼굴 딱, 얼굴 딱 비치니까 말이 없다, 야. <laughs> 어, 여기 어초 들어오니까 그냥 우당탕탕 하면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자, 오, 야, 크다, 야. 이거 누가 잡은 거야, 이거? 하나, 어, 사자네, 이거. 어우. 누가 잡았다고? 자, 우리, 우리 출조버스 케이원 피싱. 자, 아니야, 잠깐만. 어, 오케이. 케이원 피싱 매니저. 아, 한마디 하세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근데 고기는 잘 나와요.
너무 안 좋아. 어우, 잘 나온다, 잘 나와.
자, 이번에도 화이팅입니다.
선장님이 너무 재밌으셔. 일표.
네.
자, 일 뼈입니다. 일 뼈. 그, 그 옆에 이 뼈. 자, two shot. 이 뼈. <laughs> 일 뼈, 이 뼈. 요번 포인트는 살짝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일자로 가고 있어요. 일자로. 앞 대가리부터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자, 앞에 대가리.
아니, 앞머리부터.
자, 대가리 나왔어요. <laughs> 선장님 늦었어요. 대가리 나와서 다.
앞에 히트.
<laughs>
놔주래요. 어디 걸린 사람.
아씨. 자, 이제 잡아봅시다. 이제 이거, 이거, 이거 안 쳐다봐요. 고기 잡을 거예요. 여, 여러, 여러분들끼리 예, 얘기, 얘기하고 계세요.
지금 갑니다. 자, 예, 히트. 두 사람 히트. 세 사람 히트. 네 사람 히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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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네 사람 히트. 한 사람은 이 중에도 바닥 거는 사람도 있어요. 한 바퀴 반 걸으라고 그랬는데요. 여기서는 별로고 이 뒤에 게 진짜예요. 아까 보니까. 자, 이 뒤에 게 지금 갑니다.
아하.
자, 예, 히트.
트!
히트. 세 사람 히트, 네 사람 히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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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네 사람 히트. 한 사람은 이 중에도 바닥 거는 사람도 있어요. 한 바퀴 반 걸으라고 그랬는데요.
봤지?
자, 그물 때문에 안 돼요. 빨리 가봐요.
봤어? 뭐라고 얘기 좀 해봐. 아,
다른 포인트로 가겠습니다.
빨리 얘기해봐요, 빨리. 뭐라고? 왜 얘기 없어, 아무도? 예, 얘기하고 있나? 아, 얘기하고 있구나. 어, 자두형 저우룡 내꺼. 아, 그래요? 자두형 저기로 와요. 저기, 저기 어디야? 내가 어디다 차댔지? 어, 석수. 석수 아이씨로 오세요. 어, 자두형 달라가면 다 드려야지 뭐.
자, 그렇게 두 바퀴 감고 이렇게 딱 흘려가는 겁니다.
자, 흘려가는 겁니다.
우럭이나 광어가 있으면 올라와서 쭉 쳐먹고 들어가요.
<laughs> 쳐먹고 들어가요. 쭉 쳐먹고 들어가요.
바닥에 걸리는 거 있으면 한 바퀴 더 감아줘야 됩니다.
자, 앞쪽부터 걸리기 시작하나 보네요.
앞에 히트. 어, 광어다! 광어!
왼쪽에, 왼쪽에 광어 안 나오네.
어휴, 축하드립니다. 지금 포인트에 지금 딱 올라가 있어요, 배가.
난 왜 안 와? 아, 다섯 번째 바닥 걸렸고. 어, 물었다. 고기, 고기, 고기.
아직도 포인트 위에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 트!
자, 우럭귀신님 광어 같죠?
아니요.
우럭이요?
우럭이요.
자, 우럭귀신님 광어 같죠?
아니요.
우럭이요?
우럭이요.
우럭이요. 짜자잔.
다 우럭 올라오는 것 같아요.
아, 우럭 한 마리 했습니다. 자, 넣으세요. 또, 또, 저, <laughs> 또 저 우럭 내 거.
자, 우측부터 들어갈 거예요. 바닥에서 뭐가 닿는 느낌 있으면 한 바퀴를 더 감아줘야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입질, 입질, 입질.
그대로 닿는다고 그대로 끌고 가면 걸려버려요.
트! 트! 야, 이건 놀래미다, 이건. 이건 놀래미다. 이건 백 퍼센트 놀래미, 백 퍼센트 놀래미.
자, 진입. 뭐예요?
야, 이건 놀래미다, 이건. 이건 놀래미다. 이건 백 퍼센트 놀래미, 백 퍼센트 놀래미.
자, 진입합니다.
백 퍼센트 놀래미. 백, 백 퍼센트 놀래미. 아,
뭐예요? 예? 놀래미요?
아, 백 퍼센트 놀래미라 그랬죠? 오, 가열이 형.
어, 씨알이 좋은 것 같다.
드레친다고?
그렇지! 오케이!
진짜? 오, 나이스. 야, 가열이 형 타이라바에, 타이라바에 광어 나왔어요. 막 나와, 막 나와. 다운샷 해볼게요. 광어 나온다니까. 근데 저는 광어를 좀 별로 안 좋아해갖고, 아니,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광어보다는 우럭이 더 좋아서 광어 낚시를 뭐 그렇게 하는 편은 아닌데, 오늘 광어 육자에 조개, 키조개 관자, 관자 세트가 걸려 있어서.
자, 뒤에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바다가 고향이란다.
자, 제가 봤을 때 분명히 말씀드렸지.
트.
한 바퀴나 한 바퀴 반을 감아놓고 계셔야 된다고요.
와, 미치겠네 이게.
그래야
아, 입질이었는데 입질 아니었던 걸로. 그래도 살려내잖아요 이렇게.
한 바퀴는 한 바퀴 반, 한 바퀴는 한 바퀴 반 걸어야 돼요. 아니면 두 바퀴를 감아버리든가.
트. 이건 광어다. 이건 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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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어. 광어야, 광어, 광어.
자, 우럭귀신님 저거 광어다!
광어야, 광어. 내가, 얘가 다운 때, 오, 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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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다.
에이.
<laughs> 야, 씨, 오십 센티미터짜리 광어다, 씨.
우럭이요?
야, 무슨 우럭이, 씨. 우럭이 광어 입질이야. 땅 때렸는데.
그래서 우럭귀신이라 하셨는가 봐.
<laughs> 야, 이게 사자 정도 됩니다, 사자.
짠. 아, 동신이 형 못 봤는데. 아, 그럼 계속 보고 계세요. 또, 또, 또 잡겠지 뭐.
자, 포인트 벗어났습니다.
에이, 꽝이다.
자, 포인트 진입했습니다. 자, 누가 깔 건가? 히트하면 히트라고 얘기해주세요. 야, 그냥 내려가네. 아무 입질 없어?
아무도, 아무도 입질이 없네.
말도 안 돼. 네.
선장님 때문에 미치겠다. 아, 아, 육오일육 님, 여기 선장님 도시어부 나가서 이경규님하고 배틀 붙으면 재밌겠다. <laughs> 자, 오전 낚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따가 한 시 반에 시작할게요. 한 시 반에 시작하고, 어, 이벤트도 하도록 할게요. 어, 짜장면 맛있겠다.
바다의 왕자 우럭귀신.
아, 네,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아우, 졸리다, 졸려. 지금 밥 먹고 나서 추가열 형님이 광어, 우럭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낚시에 집중, 딴 생각하기. <laughs> 제가 낚시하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재미가 없잖아요.
바닥에 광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왕, 왕초보조사님, 네, 안녕하세요. 지금은 물이 안 가서 조용합니다. 조용해. 아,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그래도 다행히 비는 더 이상 안 오고 그냥 흐리기만 하고.
자, 이십 분 이동합니다. 이십 분.
어우, 아, 네, 에스와이정님 안녕하세요. 네, 이수정님 왜요? 왜? 낭낭님 아시나요? 네, 낭낭님 압니다. 낭낭님도 우리 카즈미 같이 저기 활동하고 계세요. 아, 갑오징어 멘탈 털리고 있다고. 아, 아, 낭낭님 참 맞아. 낭낭님 저거 하, 지금 오늘 라이브 한다고 그러셨는데 오늘 갑오징어 빵마리? 갑오징어 나올 텐데 왜 안 나오지? 아이고, 그렇구나. 아, 그 이수정님 그 저기 낭낭님 저기 보면 라이브 보고 계시면 제가 화이팅 하라고 빨리 나갔다 와. 이수정 빨리 나갔다 와. 명 받들겠습니다. 아유. 자, 이수정님 갔다 오셨나? 못 걸게요.
밥 먹고 완전 죽수네.
에이. 아, 이수정님 명 받들고 왔습니다. 오케이, 잘했어. 어, 저도 채비가 몇 개 없는데? 도현아, 채비 좀 있어, 채비? 여기 여기 형님 좀, 여기 형님 좀 드려. 야, 배 위에서는 한 봉지 한 이만 원 받아도 돼.
그러니까 밖에 있다가 저기 있는 배들.
아, 오만 원인가? 야, 이만 원 싸다. 야, 여기는 오만 원이래. 장사를 하시네. <laughs> 농담이 지금 뭐 돈 받고 그러겠습니까? 여기 다 우리 팬들인데.
원래 배가 이렇게 일루트로 이렇게 딱 가져야 최고인데.
트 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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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트.
자, 뒤에 가다 보면 여 올라탈 겁니다. 여 뒤에 지금 올라타고 있어요. 뒤에. 뒤에 히트합니다. 뒤에 히트해요. 아, 우럭인가봐요.
안 가르쳐줘?
광어요?
안 가르쳐줘요. 창피해서, 창피해서 못 올리게 됐어요.
뭐요? 우럭이잖아, 우럭.
<laughs> 창피해서 못 올리겠어.
자, 지금 이 자리.
아우, 창피해. 어쨌든 나만 잡았어.
<laughs> 중요한 건 나만 잡았다는 거지. 어때요? 아이, 참. 크기에 비해서 너무 떠들었나? 아, 창피하네.
자, 뒤에 누가 나오나 한번 봅시다. 이거 분명히 고기가 없는 건 아직 있어요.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자, 또 히트입니다.
또 나왔어! 아까보다 더 작은 것 같아. <laughs>
자, 그 뒤에 사람 나와줘야 돼. 빠졌어요? 빠져버렸어?
아니요, 있어요. 아, 아까 그, 아까 그 놈이에요.
아니네.
<laughs> 이런 된장. 자, 아까 그 놈이에요. 에이, 또 잡아, 또 잡아, 또 잡아. 오, 쟤 뭐야? 야, 우럭이 구십팔 센티미터야.
자, 외수질도 실력 차이가 좀 있어요, 사실. 자, 올려보십시오. 노란 똥 한번 타겠습니다.
뭐, 노란 또.
선장님이 올리래잖아.
<laughs> 두 번 죽여? 아, 사이즈 참, 사이즈 참 죽인다. <laughs> 또 방생. 오늘 잡은 거보다 방생이 더 맞아, 오늘은.
차려지 마.
트! 또 아까 그 놈이다. <laughs> 또 아까 그 놈. 그놈 친구 데리고 왔어요. 야, 일로 와. 에이, 참.
그죠? 광어 하나 올라왔네.
아니, 누구는 광어 올리고 누구는 이게 뭐야, 이게.
깻잎이요? 방생용이네.
와.
자, 우리 사장님 복 받으실 거예요.
아, 이 라이브 방송을 이렇게 하니까 계속 서갖고 이렇게 쳐다봐야 되잖아요. 이게 원래 이제 이동하거나 그럴 때 이제 좀 앉아있고 막 이제 그래야 되는데 계속 서 있으니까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아유, 무지 피곤하네. 아, 문민수님, 앞으로 방생 귀신님으로 부르겠습니다. 네. 구르는 곰님, 어, 잡은 고기는 어찌 처리하나요? 사자 이상 되는 거는 배에서 등 따갖고 갑니다. 등 따갖고 여기서 바닷물로 다 씻은 다음에 해, 해동지에다가 이렇게 해갖고 집에 가져가서 바로 냉동실에 얼려요. 그리고 사십 밑에 사이즈, 사이즈들은 어, 배에서 못 잡으신 분들 그거 다, 다 나눠드립니다. 그리고 미친 듯이 잡은 날은 거래처 갖다 줍니다.
바닥이 거칠어요.
쭈꾸미 같은 경우가 작년, 재작년 계속 그랬죠. 어, 쭈꾸미 잡, 쭈꾸미를 딱 잡으면 좀 있으면 추석이에요. 그리고 거래처에다가 이제 한 팩씩 해서 오십 마리씩 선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드렸죠. 추석 선물 대신.
예.
질문을 저한테 하시는 거예요.
고기가 있으면은, 어구는 뭐예요, 어구는?
질문을 저한테 하시면 제가 이제 힌트에 대한 대, 대답은 해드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답을 맞추시는 거예요.
어구만 보이는가?
작물? 놀래미. <laughs> 어군 놀래미. <laughs>
마당창 해야 되는데.
히트! 어, 이뼈!
히트! 오케이, 히트.
이뼈 히트! 우럭! 아, 대광어도 아닙니다.
뭐예요? 우럭? 애기? 고기 없어요. 자, 이십 분 진짜 이동합니다.
자, 이십 분 이동한답니다. 이십 분 동안. 근데 광어가, 광어가 좋나? 아, 난 광어, 광어 별론데. 여러분들 광어가 좋아요? 우럭이 좋아요? 우, 우럭 일 번, 광어 이 번. 그치, 우럭, 우럭, 놀, 놀래미. 아이, 저희, 저희 이수정, 야이, 놀래미. 그래, 넌 놀래미나 잡아라! 이 번, 우럭, 우럭, 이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야, 일 번, 이 번, 아, 막상 막하네? 손정우님 일 점 오. <laughs> 일 점 오. 어, 광어 좋아하시는구나. 광어는 별론데. 아, 그, 그 우럭이 낫지 않아요? 우럭이?
자, 우럭 한 마리 나오네. 쥐새끼만 하는 거.
쥐새끼만 한 거? <laughs> 근데 고기는 언제 나오는 거야? 뒤까지는 언제 오는 거야? 뒤까지? 뒤까지 언제 올 거야, 이거? 어, 삼 번 왔어? 삼, 오! 삼 번 오고 구 번 왔어, 갑자기? 나 십 번인데? 아이, 쥐방울 만한 것도 없어, 여기는. 홍승님, 선장님 말씀하시는 게 완전 약장수.
자, 저기 한 군데 더 해보고, 안 그러면 내만 쪽으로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아, 약속한 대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미없는 방송 봐주신다고 감사드리고. 아, 끝낼라 그랬더니, 어우, 벌써 백육십, 백칠십 분이 계시네. 어, 난 항상 왜 이러지?
우럭 잡으러 우럭 우럭 잡으러 바다로 가요. 우럭 잡으러 우럭 우럭 잡으러 바다로 가요. 바다로 가요. 우럭 잡으러 우럭 우럭 잡으러 바다로 가요. 바다로 가요. 작은 우럭은 꼭 방생을 해야 해요. 우럭채비 일 단 이 단 우럭채비 일 단 이 단 삼 단 우럭채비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우럭 잡다가 가끔 광어도 잡아요. 우럭 잡으러 바다로 가요. 우럭은 민물에는 안 살아요. 작은 우럭은 꼭 방생을 해야 해요. 우럭 잡다가 가끔 광어도 잡아요.